암 걸린다? 즙새야.
아,
어이없네. 야, 그러면은 그거나 하자.
뭐.
밥 내기. 다 말을 안 해? 왜 쳐웃지?
밤내기 하자고?
아,
아, 그때 저번에 2대2 하기로 했던 거?
그나마 밸런스가 얘가 맞잖아.
할 거야?
맘대로? 그냥 그거까지만 딱 하고 가야겠다.
그래. 하자. 세 판에서 두 판 이기면 되는 거야?
그게 깔끔하지 않아? 야, 너 맵 에보 잘하냐?
뭐라고?
일단 에보 잘하냐고, 에보.
아, 나 그래도 좀 유명한 데 있었어, 에보.
그러면은 첫 판은 에보로 가자. 두 번째부터는 진 팀이 정하기.
아, 오케이.
팀? 너랑 나랑이야. 야, 뭘 져?
이 뭔 개소리야!
뭐라는 거야? 애들이 밥 내기만 하면 계속 무슨 짱구랑 팀을 한대, 쟤는.
뭐라는 거야? 야, 효준아.
응?
너 혼난다?
불렀어? <laughs>
어이없어, 애들이.
왜 자꾸 지들끼리 팀한다고 하는 거야?
몰라.
뭐 에버 한다고?
이거 세 판에서 두 판 먼저 이기는 팀이 이기는 게임.
어. 음.
그리고 다음 맵은 진 팀이 선정.
음.
야, 효준아.
응.
발라줄게.
뭐라고?
발라줄게.
발라준대.
뭘 발라줘? 뭐 생선 가시 발라줘?
아, 뭔 개드립이야. 야, 집사야, 레디나일.
가시발라 먹어.
뭐야?
와, 아, 대각, 대각.
근데 내 생일 팀이 불리하긴 한데 이게.
그치, 레드니까.
레드가 아니라 그냥 네가 못하니까.
불리하지.
레드가 아니라 그냥 때가 있어서.
아!
네가 못하니까.
컨사이, 컨사이, 컨사이!
나이스. 아!
오! 나이스!
일라 매너.
야, 이 나왔다, 얘! 전진. 아, 숏! 숏스나!
나이스.
아이고.
어?
다운.
오, 나이스.
아, 까비, 까비.
<laughs>
안 되겠다. 총 바꿔.
인고야.
이 길이 희망이 없다. 희망이 없어.
야, 뭔 희망이 없어.
아,
나이스.
아! 아,
씨발.
나이스.
뭔! 아!
와.
너무 잘해.
방금 10초 뒤에 쌌는데 이걸 못 죽이네.
뭔 10초 뒤에 싸! 스나 잘라야 돼, 너가. 쟤는 왜 안 나와, 근데?
아.
나갈 새도 없이 오빠가 다 죽였는데?
나와, 좀!
알았어. 응, 인거 내 생일 필.
어.
어, 나이스!
Nice nice.
야 이거 1대1 아니야?
뭔 1대1이야.
<laughs> 아니 그냥 1대1인데 이거?
아니야. 아니야. 아, 쟤 한 번 죽여야 되는데.
어,
우와! 나이스!
뭐하냐?
<laughs> 쏘리.
어딨냐?
아,
뭐 어디 숨어있는 거 아니지?
뭐래? 응?
머리.
쓰리까 쓰리까 필 필 필!
아!
나이스!
까비.
아하!
<laughs>
아, 왜 소리도 없이 와?
너도 소리 없이 다니네.
너나 잘하세요.
아 집새끼 총알 가린 거죠 씨.
쟤 피반.
가지마!
야, 저기, 아씨, 원퍼! 설대에서 깠어, 쟤. 컨디 같다, 피반.
예. 나이스!
아 머리로 나오네.
까비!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줍세.
너 뭐 부산 여행 중이야? 왜 공무일이야?
어이가 없네.
051이 뭔데?
해운대 갔어?
부산 지역번호야.
아
퍽퍽퍽퍽.
매방 나와있다.
우와!
아, 오.
우와, 나이스!
아, 집됐네. 아, 씨.
나이 차차라 차차차.
하지 마라.
왜?
내 맘이야. 하지 마. 하지 말라면.
좋아요.
닥쳐!
오빠 패스, 패스. 아, 쇼 다운.
아! 필이야, 필! 숏! 아, 엠세 뭐야.
우와! 왼벽, 엄마.
어,
오, 나이스! 1대1이다, 1대1 이제.
아니 0kill 7death는 뭐냐 씨발.
<laughs>
아 진짜.
야, 너 킬 먹으라고 준 거야.
그냥 그냥 나가라. 혼자 할 테니까.
아, 뭐래!
아, 나이스!
아씨.
안 돼! 아! 나이스!
아,
나이 차차라 차차차.
닥쳐.
나이스.
라인 죄송요.
저놈까진 죽였는데, 아, 니를.
진팀에서 맵 고르시면 됩니다.
<laughs> 아 이러면 1대 0이가.
응, 그치.
오케이.
오빠 밥 먹자.
<laughs> 오케이.
연습겜, 연습겜.
뭐래. 우리 바빠. 빨리 하고 끝내.
뭐야?
뭐가?
야, 너 뭐 잘하냐, 맵?
하고 싶은 거 해.
야 우리는 니처럼 <laughs> 한가한 사람이 아니다.
효준이 포기했는데?
야, 너 듀오 잘함? 레드가 더 유리한가, 듀오?
그냥 낯짝고 있는 팀이 유리한 거 아니야?
뭐야?
우와! 광피반! 곤드리머리.
아, 뚜껑! 방 앞에.
와, 나이스!
아, 뭐하는.
아이고.
으.
오, 나이스. 벌레 남았다, 벌레.
아!
아유.
나이스!
까비.
벌레 헤드.
나이스! 얘 무조건 방일걸?
안 돼, 씨!
<laughs>
아! 아, 저 새끼 못 죽여가지고, 아.
몸빵 좋았다 그나마.
나이스!
일부러 킬 몰아주기.
<laughs>
지랄하고 자빠졌네.
아, 미친!
아,
가자.
아, 저 폭만 아니면은 죽이는 건데, 아, 씨.
폭 보고 그냥 가만히 있는다 가만히 있어.
닥쳐.
헐, 이 판 하면 그냥 끝나겠는데?
아, 피!
<laughs>
아! 저 피구공 진짜.
어, 나이스!
아. 야, 듀오 안 되겠다. 아. 야, 벌레 남았다, 벌레.
그래, 대왕벌레 주제.
어디 숨어있냐?
인정.
그래.
저기 숨어있네.
아, 얘 뭐야? 아, 왜 같이 와?
잘 됐다. 벌레 컷!
까비.
벌레 컷.
냐미. 그럼 냐미로 해줄게.
은누누누.
냐미.
오.
아!
<laughs>
아!
끝!
벌레 컷.
아, 뭐 끝이야!
끝 아니야?
아, 야, 이거 너무 빨리 끝났어, 이거.
이거 못하니까 빨리 끝나지.
어쩌라고?
야, 이거 개오바야, 개오바. 한 판 더 해, 안 돼.
왜 안 되는데?
내 맘이야! 내 맘이야, 내 맘. 야, 마베, 마베.
야, 효준아, 너 여기 팀으로 와.
뭐라는 거야?
어, 그래야겠다. 3대1로 조져버리자.
뭐라는 거야?
이거 아니야? 이렇게 하자는 거 아니야?
아, 닥쳐. 야, 너 일로 와.
알았어.
이벤트 매치네.
추선 뭐야?
와, 이거 진짜 오랜만이야.
제천. 안 돼, 난 인정할 수 없어.
우리 팀 적배. 아, 울배.
나 이거 잘하는데.
말하지 마.
얘 A 간다.
<laughs>
A, A, A로.
닥쳐.
저기 스위치방 쪽으로.
아, 왜 말해줘?
오케이.
집새끼야.
얘 스위치방.
아, 왜 자살해?
이거 아니야?
아니야!
아이고, 까비. 문헤드.
죽고 싶어?
너 효준이 밥 사주고 싶어서 이러는 거 아니야?
뭐라는 거야?
어디 갈 거야? 우리 울배. A. 얘 B 간다, B.
아, 닥쳐. 나 A 갔어.
B 간다. B 그 스위치
A야?
밑방.
밑방 쪽? 밑방 간다.
닥쳐, 닥쳐.
왜 고탭 써?
뭐가?
얘 여기 있어.
아! 아, 소리 내지 마!
안녕, 그동안 잘 지냈어?
<laughs>
아하!
너 옆에서 괴롭힌다?
저를
여기 댄스 파티 중.
집 같게 하지 마. 집 같게 하지 마!
아!
안녕, 그동안 잘 지냈어?
알았어, 내가 1kill은 해줄게. 됐지?
어, 놀래라.
쟤도 죽여, 빨리.
아이고, 반샷. 아이고.
아이고.
아, 뭐래, 지랄하지 마, 이씨.
아!
아이고, 이게 반샷이네.
아,
맞지?
그니까.
뭐래. 집 같아, 진짜.
아, 금방 렉 걸렸어.
집새끼들. 짜증나, 너 입 닫고 있어.
A 간다, A.
입 닫고 있으라고! 입 닫아! 닥쳐!
스위치방 쪽. 스위치방 간다.
뭐래? 아, 총 쏘지 마, 시끄러워.
얘 여기 있어. 윗방, 스위치방, 사다리 쪽.
꺼져, 꺼져! 아, 꺼지라고!
아, 뒤에서 왔네.
아, 뒤에서
꺼지라고 했잖아, 집새끼야.
그니까 3대1 하지.
찌발년. 찌발년! 이게 3대1이지, 뭔.
또 A가?
꺼지라고 좀! 아, 왜 자꾸 쫓아와? 돌았어? 절로 가.
팬이에요. 저 구독자인데. 저 구독자예요.
아, 미쳤냐, 진짜?
어, 뭐야.
여기 있다, 여기.
아, 필이야! 아, 필이라고!
아, 물칼이었어, 물칼.
그딴 게 어딨어. 뭔 물칼이야,
물칼.
<laughs> 물.
개소리야.
물고민형.
닥쳐. 꺼져!
그러니까 윗집에서 좀 오겠다, 사람.
B 간다, B.
아, 썩 꺼져, 좀! 아, 미친놈, 진짜. 아, 개 안 뒤져. 아.
아, 이게 헤드야?
대가리 갖다 주더만 뭘 이게 헤드야. 아, 됐어. 집 같아. 너네랑 안 해. 씨발.
어, 진짜?
개 짜증나.
진짜 고맙다. 와,
개 짜증나.
진짜 안 해?
자, 팔을 가러 가실
안 해!
진짜 고맙다.
분. <laughs>
<laughs> 고생했어.
닥쳐! 집새끼야.
아, 집새끼들.
제 삐졌다.
개짜증나.
고생했어.
뭘 웃어?
재밌다, 그치? 우리 다음 편에 밥 내기 또 하자, 효준아.
재미없어. 개노잼. 자, 5천 생일 얼마 안 남았어요. 5천 생일. 개빡도네. 아, 씨. 너는 너무 배신하는 거 아니야, 근데?
뭐가?
옆에서 두들겨 맞는데 브리핑이나 처하고 뭐 하는 거야, 그게?
아, 근데 아까 물칼이 진짜 오바였어.
뭔 물칼이야.
인정?
지가 그러고 대가리도 아까 갖다 주더만.
그리고 마지막에 헤드 맞은 게 좀 그래.
뭘 그게 좀 그래. 네가 대가리 갖다 줬잖아. 아예 코앞에서 이렇게 서있더만 걔 권총 들고 있는데.
렉 걸려서 그래.
무슨 렉이 걸려, 무슨 렉. 잘 돌아가 지금 컴퓨터 니 거.
왜 이렇게 화가 나냐?
웃기니? 분조장 있어서 그래. 아우, 집 같아 진짜 지금. 뭐라는 거야. 야, 니는 있어? 너도 없잖아. 난 있어. 야, 나 맘만 먹으면 결혼한다니까.
아니, 해봐, 결혼을.
내 맘이야. 빚 다 갚으면 할 거야. 야, 너는 여자 좀 만나. 즙새야. 지는 여자친구도 없으면서. 아, 메렌이라 해, 매도라. 아, 짜증나. 이렇게 빨리 끝나? 야, 너무 빨리 끝나서 유튜브 각도 안 나와, 이거는. 집 같네, 집 같아.
다음번에 또 해, 그러면.
뭘 해?
마지막 판처럼 한 10판을 해. 그럼 유튜브 각 나올 거 아니야.
뭐야?